저 사장님 저기 사장님 소개하고 지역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제주도 에코벨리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안중원입니다. 저는 당근, 감자, 도라지, 더덕, 서리태, 콩나물콩, 콜라비, 단호박, 기타 등등 열두 가지 작목을 하고 있습니다.
어휴, 종류가 많으시네요.
네.
네. 재배 면적은 얼마나 되시죠?
어, 약 한 육만 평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휴, 많이 하시네요. 대단하시네. 뭐, 저 농사 지으면서 동물로 인한 피해가 좀 많으셨나요?
네, 저희 지역은 노루 피해가 좀 많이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까마귀하고 꿩 피해가 좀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예. 그럼 최근에 뭐 이렇게 좀 기피제 같은 걸 좀 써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 전에는 그 노루망을 밭에다 쳐가지고 노루 못 들어오게 이렇게 관리를 했었는데, 자, 재작년부터 이제 오스타퍼라는 그 기피제를 사용해서 노루하고, 노루가 좀 덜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아, 그럼 효과를 좀 많이 보신 거네요?
예, 처음에는 그 도, 도라지를 파종해가지고 싹이 올라오는데 노루들이 들어와가지고 가장자리를 많이 뜯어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자리는 꽃이 안 피고 가운데 쪽은 꽃이 피고 이랬었는데, 그 오스타퍼를 뿌리고 나서는 그 가장자리 뜯어먹은 자리까지도 꽃이 다 펴 있고, 또 노루 발자국은 몇 개 보이는데 그렇게 와서 뜯어먹진 않더라고요.
네. 아, 노루가 들어오기는 들어와도 뜯어먹지 않고 다른 데로 가더라.
예. 예, 예.
예. 어휴, 그럼 효과를 좀 많이 보셨네. 그러면은 한 몇 년간 지금 쓰셨죠?
이제 삼 년째 쓰고 있습니다.
아, 계속적으로 쓰고 계시네요.
예.
예. 그러면 효과가 좀 상당히 좀 좋은 걸로다가 평가하시겠네요.
저는 뭐 어쨌든 그 사, 산 밑에나 이렇게 노루가 좀 많이 출몰하는 지역에 오스타퍼를 좀 뿌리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앞으로도 뿌릴 계획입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